장애인 자립생활센터를 장애인복지시설에 편입해 관리감독을 강화하는 내용이 담긴 장애인복지법 개정안이 국회 본회의를 통과했습니다. 장애인복지법 개정안은 장애인복지시설의 한 종류로 장애인 자립생활지원시설을 포함하는 것이 주요 내용으로 자립생활시설은 장애인 자립생활 역량 강화 및 동료 상담, 장애인 인권의 옹호 증진, 장애인 적합 서비스를 제공하는 시설로 규정했습니다. 개정 법안이 공포되면 일 년 육 개월 후부터 시행됩니다. 장애아동복지지원법 개정안은 발달재활서비스 등의 지원을 받을 수 있는 아동으로 장애 등록을 하지 않았으나 장애가 있다고 복지부 장관이 별도로 인정하는 아동의 연령을 현행 육 세 미만에서 구 세 미만으로 상향 조정해 지원을 확대하는 것을 골자로 하고 있습니다. 정신건강증진 및 정신질환자 복지서비스 지원에 관한 법률 개정안은 정신질환자 등이 지역사회에 거주하면서 상담과 휴식 등 관련 서비스를 제공받을 수 있도록 하는 동료지원쉼터의 설치 및 운영 근거를 명시하고 입퇴원 등 과정에서 당사자의 의사를 확인하고 자기결정권을 행사할 수 있도록 돕는 절차 조력인 제도를 도입하는 것을 담았습니다. 또한 의사결정 능력이 부족한 정신질환자 등의 권익보호를 위해 지방자치단체장에 의한 성년후견제 지원 내용을 명시하고 정신질환자의 지역사회 복귀 및 안착을 위해 동료 지원인의 양성 및 지원 등에 대한 법적 근거를 마련했습니다. 십이월 십일일 치러진 인천장애인단체총연합회 제십일 대 회장 선거 결과 기호 이 번 위계수 후보가 당선됐습니다. 이날 선거에는 인천장총 총 스물다섯 개 회원단체 중 스물한 개 단체가 참가했으며 회장단의 투표 결과 총 스물한 표 중 위계수 후보는 열여섯 표를 얻어 다섯 표에 그친 정천용 후보에 승리했습니다. 위계수 당선인의 공약은 장애인 회원단체 화합, 장애인단체 지원 예산 확보, 인천사회복지회관의 장애인단체 추가 입주 추진, 인천장총 수익사업 창출과 고정적 후원 개발, 장애인 정책 제안기구 상설 운영, 매년 인천장애인 리더스 포럼 개최를 통한 장애인 복지정책 방향성 확립, 당선 뒤 재연임하지 않음 등입니다. 위 당선인은 당선 소감에서 앞으로 임기 삼 년 동안 계획한 선거 공약을 성실히 수행하고 인천장총 회원단체의 권익을 대변해 장애인단체의 열기를 불어넣어 소통과 연대로 하나된 인천장총 열린 인천장총을 만드는 데 앞장서겠다.
고 강조했습니다. 제십일 대 인천장총 회장 임기는 이천이십사 년 일월 일일부터 이천이십육 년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삼 년입니다. 장애아 가족 양육 지원 사업을 한눈에 볼 수 있는 홈페이지가 새롭게 오픈됐습니다. 홈페이지는 장애아 가족 양육 지원 사업에 대한 정보 및 현황, 전국 사업시행기관 등 관련 정보를 담고 있습니다. 홈페이지는 장애아 가족 양육 지원 사업, 돌봄 서비스, 휴식 지원 프로그램 등 사업 소개, 장애아 돌보미 활동 안내, 정보마당 메뉴로 구성돼 있습니다. 장애아 가족 양육 지원 사업에 관심 있는 사람들은 사업별 신청 방법, 운영 현황, 전국 사업 시행기관 현황 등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정보마당 메뉴를 통해 모집 신청 등 주요 공지사항, 가이드북, 시행기관별 활동사진 및 자료 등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특히 장애인, 고령자 등 정보에 취약한 계층이 웹사이트를 이용하는 데 불편함이 없도록 웹접근성 표준 지침을 준수해 지난 십일월 웹접근성 품질 마크를 획득했습니다. 정부가 청년들의 고립 은둔 위기 징후를 조기에 포착 발굴하기 위해 온라인 자가진단 시스템과 백이십구 콜센터 개선 등 원스톱 도움 창구를 마련합니다. 먼저 내년 하반기부터 고립 은둔 청년 대상 중앙 차원의 상시 발굴 체계를 구축해 고립 은둔 당사자들이 언제든 비대면 온라인 방식으로 외부 도움을 요청할 수 있도록 원스톱 도움 창구를 마련합니다. 이와 함께 고립은둔 고위험군에 해당하는 자립준비 청년에 대해서도 자립준비 전담기관 내 탈고립, 은둔 전담 인력을 배치해 자립준비와 병행해 고립 은둔 예방 프로그램 지원을 강화할 방침입니다. 아울러 가족과 떨어져 생활하는 일 인 가구 청년들의 일상생활 불편은 낮추고 혼자 갑자기 아픈 경우 등에 대비한 인적 보호망을 강화합니다. 고용노동부는 취업 실패, 이직 등의 과정에서 쉬고 있는 청년들을 대상으로 청년 성장 프로젝트를 신설하고 문체부 또한 청년 중 정서적 취약계층을 대상으로 하는 문화케어 프로그램을 확대해 복지부 사례관리 프로그램과 연계해 지원할 예정입니다. 이 밖에도 이 년간의 고립 은둔 청년 전담 지원체계 시범 사업을 통해 지원 대상자 정의, 정보보호, 서비스 질 관리 방안 등 전국 확대에 필요한 법적 근거 방안을 마련해 전국 확대에 맞춰 사업이 안착될 수 있도록 노력할 방침입니다. 지금까지 장애인생활신문 편집국에서 전해드렸습니다.